WIM 파일로 윈도우 텐 설치하기. 윈도우 피이를 준비하세요. PE 디스크에서 앞의 영역은 부팅 파티션이고 뒤에 영역은 데이터를 보관하는 파티션입니다. 세 개 파일이 필요합니다. WIM 설치 도구, 무인 설치 응답 파일, WIM 설치 파일을 다운받아서 피이에 준비하세요. 다운 링크는 아래 설명을 참고하세요. 파일이 준비되면 다시 시작하세요. 단축키를 눌러서 부트 메뉴로 진입하세요. 부트 메뉴 단축키는 아래 설명을 참고하세요. 부트 메뉴에서 PE 디스크를 선택하세요. 피이로 부팅 중입니다. 탐색기를 열어서 드라이브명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C 드라이브에 윈도우를 새로 설치하겠습니다. 설치 전에 C 드라이브의 파티션 형식을 확인하겠습니다. 피이에서 디스크 관리로 들어가세요. PE 종류에 따라서 디스크 관리 실행 방법은 다를 수 있습니다. 윈도우를 설치하려는 C 드라이브가 디스크 영 번입니다. 디스크 영 번을 우클릭해서 속성으로 들어가세요. 볼륨 탭 메뉴를 선택하세요. 파티션 형식이 지피티로 되어 있습니다. 지피티 경우 윈도우를 UEFI 모드로 설치하면 됩니다. 이제 윈도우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이미지 설치 도구를 실행하세요. 원본 이미지에서 탐색을 눌러서 설치하려는 WIM 파일을 불러오세요. 설치할 이미지 번호를 선택하세요. 대상 드라이브는 윈도우가 설치되는 드라이브를 선택하세요. 윈도우가 설치되는 파티션 형식이 지피티이면 유이에프아이를 선택하세요. 무인 설치를 원하면 무인 설치 옵션을 체크하고 무인 설치 응답 파일을 불러오세요. 디폴트 ESP 파티션이 잘못 선택되었을 경우 다시 선택하세요. 보통은 디폴트 값으로 하면 됩니다. 적용 후 작업 옵션을 체크하세요. 여기 영상에서는 재부팅을 선택해서 WIM 파일을 적용 후 자동으로 재부팅됩니다. 설치 복원을 누르면 윈도우가 설치됩니다. 윈도우가 설치 중입니다. 설치는 십 배속으로 재생됩니다.
윈도우 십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UEFI 환경에서 WIM 파일로 윈도우를 설치하는 방법이었습니다.